저기 안녕하세요. 저 무신사에서 나왔는데요. 스트리트 사진 한 번만 찍고 싶어가지고 혹시 괜찮으시면.
어, 네, 네. 얼굴 까야 돼요?
아, 네. 아, 상관없어요, 그거는.
어, 안 까도 되죠?
네, 요, 요쪽으로 여기 여기 그 여기 들어가셔서 아, 안, 안쪽 말고 밖에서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안, 안에서요? 밖에서요?
네. 조금만 이쪽으로. 아, 아 넘어갔어요. 조금만 더. 어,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잠시만요. 볼게요. 하나, 둘. 아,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잠깐만요. 신발 크록스고.
네.
이거, 아, 머리 넘겨봐요.
이거 히스테리. 머리 넘겨요?
아, 잠깐만. 그리고 가방은
가방 그냥 보세요.
보세요. 그냥 찍을게요.
네.
그 멀리서 보는데 바지가 너무 좋더라고요.
바지요?
예. 잠깐만요. 아, 그대로 계세요. 그리고 신발 한번 모아주시겠어요?
이렇게.
좋았어, 좋았어. 어, 네. 성함이랑 인스타?
네. 인스타. 하고 히스테리 그
어, 네, 이거 있잖아요.
네.
제가 그 찍느라고 무조건 올라가는 건 아니거든요.
아, 네네네.
그래서 무신사에서 그 에디터들이 컨펌을 한번 해요.
네. 네네네.
그래가지고 그때 올라가게 되면 제가 태그를 해드리려고 인스타를 받은 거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다음에 올리, 올라가면 <laughs> 네, 태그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그렇게 막 모일 그럴 거 없거든?
농심, 농심. 어제 농심 졌어.
저기 안녕하세요. 저 무신사에서 나왔는데 스트리트 사진 한 번만 찍고 싶어가지고 혹시 괜찮으시면요. 아, 괜찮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보이니까. 어. 아,
저기 안녕하세요. 저 무신사닷컴에서 나왔는데 혹시 스트리트 사진 한 번만 찍을 수 있나 해서.
네네. 아, 저요?
네네, 혹시 괜찮으시면요.
아, 네네.
예, 이쪽에 한 번만. 아, 여기, 여기다 되겠다. 여기. 네.
아, 네네.
뒤, 뒤로 조금만 더. 아, 네, 좋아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됐어. 아, 예, 예. 그렇게. 네, 좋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그 얼굴 잘 안 나오게 그림자 넣을 거거든요.
아, 네네네.
살짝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걱정 마시고, 예, 편하게 찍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네네네네.
예. 서, 서 계시면 딱 이렇게, 네.
아, 아, 이렇게요?
다리 좀 펴서, 네. 스커트는 브랜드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제가 파는 옷이어가지고.
아, 네네. 모자 한 번만. 그리고 사- 상반신 찍게 좀 모, 머리만 좀, 네. 아, 갑자기 왜 이렇게 덥지? 아, 땀나잖아요. 하나.
어, 성함이랑 인스타랑 그 입고 계신 브랜드 좀.
네. 아, 저 이거 다 보세분이 가방밖에 브랜드가 없어가지고.
어, 그러면 가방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성함이랑 인스타 가방. 그리고 인스타는 이제 제가 뭐 찍는다고 해서 백 퍼센트 다 올라가는 건 아니라 가지고 올라가게 되면 태그 드리려고.
네네네네. 아, 네네네. 아, 가방 브랜드 잠시만요.
네네. 갑자기 해가 뜨네. 아까 습하지 않았어요?
네.
아,
어, 저 가방 브랜드를 까먹어가지고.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요렇게만 할게요.
네.
네.
아, 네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어, 여기.
여기?